지금 이제는 곤지암 읍에 왔어요. 곤지암. 제가 여기, 여기 왔냐면 곤지암 읍에 대한 역사가 여기 있어요.
네. 네.
역사가.
음.
그래서 보시면 이게 이제 곤지바위라는 건데, 아, 매곤에다가 그다음에 우리가 이제 곤지암이잖아요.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유래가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바위, 곤지바위, 여기 예전에 연못, 연못, 연못.
네. 예, 예, 예. 아, 여기가요?
그래서 매곳, 연못, 연못 지자, 그 다음에 바위 암자 써서 곤지암.
어, 어,
근데 이 돌에 대한 전설이 있는 거예요.
어, 그, 네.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때 신립장군이, 아, 그 조선 중계 장군이었는데, 충주, 충주에 가면 탄금대가 있어요.
네. 네.
탄금대.
네, 네, 네.
거기 이제 그 강이 있는데, 그 강이 싸우다가 칠천 명이 싸웠는데 거기서 패했어요.
예, 예, 예. 네. 아, 아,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 강에다가 그, 그래서 이제 거기다 이제 투신 자살하셨는데 그 시체를 못 찾았어요.
네. 어,
그래가지고 신립장군묘는 저쪽에 있는데 여기 신씨들,
네.
네.
신씨, 신씨들 집안이 여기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장군이 돌아가시면서 어, 그, 그분을 이제 수습하잖아요. 그래서 그분을 이제 묘를 갖다가 쓰면서 썼는데, 이 바위가 그 당시에 여기 같아요.
음, 음,
이 바위가 고양이 바위예요.
아,
고양이 바위.
어,
그래서 고양이처럼 생겼는데, 원래는 이 고양이 옆에 보면 우리가 뭐 쥐, 지혈이라고 명당자리가 있었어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보니까 지하고 고양이 상극이잖아요.
음, 음, 음,
그죠.
상극인데 거기다 쓰면 안 된다.
음,
그래가지고 이제 망월동으로 가는 도중에 밤에 이제 천둥과 천둥 벼락이 나가지고 저 바위가 깨졌어요.
음, 네.
깨져가지고 아, 써도 된다.
어,
그런 가설이 하나 있고요.
아,
또 하나는 이제 묘를 썼는데 말 타고 가는 사람들 말을 다 내려야 돼.
음,
말이 말굽이 떨어지지 않아요, 이게.
음, 음,
어, 이리 지나가는데요.
예, 지나가는데. 그래서 이제
음,
어,
어느 한 사람이, 아니, 패전인 신립장군 묘에서 왜 사람들을 이렇게 못 가게 했느냐.
음,
어,
음,
그래가지고 이제 핀잔 야단을 쳤더니만, 어, 천둥번개가 치면서 바위 갈라지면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사람들도 말도 갈 수 있었다는 두 가지 설이 있어요, 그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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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보면
하나님, made in 하나님. <laughs>
어, 여기가 옛날에 약수터였대요?
네, 보시다시피 이렇게 물 마시기 좋게 생겼잖아요.
어, 어.
근데 산토끼하고 여우 많아서 먹는 곳이 아니라 우리들도 이렇게 가끔 와서 목을 축이면서 이 산천을 즐기는.
아, 그렇구나. 어, 응. 그럼 요, 여기 와서 산토끼나 뭐 노루가 그렇게 먹었겠네요.
네, 지금도 아마 먹을 거예요.
어, 예, 누가 알아요?
산토끼하고 노루는 많거든요.
또 이거. 자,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여기 사태봉산 왔죠, 곤지암에.
예. 네네.
이 나무를 제가 잘 설명드릴게요.
예, 예, 예.
요거는 미국 소나무, 니기다 소나무예요, 니기다.
예. 리- 아, 리기다
이게 닉이다예요.
아, 니기다 소나무.
소나무, 그러니까 우리나라 소나무가 있고, 리기다
어,
예, 우리는
어,
소나무가 있고, 아, 아.
재래종, 적송인데 요거는
어, 제목으로 쓰시는 거지.
예, 예, 예.
이걸 왜 심었냐면 박 대통령 있을 때 육십 년, 칠십 년도에 산에 항폐했어요.
네네. 예.
네.
근데 그때 뗄 나무가 없어.
어, 어,
그래서 대통령이 그러면 우리 저 시민들이 그때는 저 서민이잖아요.
예,
그쵸.
서민들이 나무가 없다는데 어떻게 좋겠느냐 그랬더니 우리 박사님이 이게 굉장히 잘 자래요.
예.
그리고 송진이 있어가지고 이게 굉장히 빨리 커.
어, 음.
그래서 이거를 이거 이쪽에 이쪽도.
그 이게 다 리기다 소나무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연료림,
어,
아,
연료,
연료?
연료로.
연료를 쓴다고 해서 심은 거예요, 이거를.
오,
보니까 이건 육십 원 오 년도 심은 것 같아요.
오.
근데 이 나무 특징은 잘 자래요.
아, 이거 왜 세 개를 심었는지 설명해 주시라고.
<laughs> 아니, 과장님, 왜 여기는 세 개를 심으셨어요?
응, 응.
그렇지, 그렇지.
이거 보면서 이게, 이게 다음, 이거부터 이거부터, 이거 보자, 이거. 이거 삼십 일짜리 이거, 이거.
어디?
삼십 일짜리.
응? 삼십 일짜리?
네,
한 달.
예.
내 몸보다 더 커요, 이거.
네, 떼면 한
와, 어,
아, 요거는
달이래요.
네, 예.
니기다 소나무예요. 그래서 육십, 칠십 년대 아까 얘기했죠. 연료림을 써요, 연료림으로.
음,
근데 보면 지금은 평당 하나 심어요, 평당 하나.
평당 하나.
근데 그때는 세 개 심어, 세 개.
어, 세 개 심은 게 아까? 어디고, 어디?
예, 저기 보면 이렇게 평당.
아, 세 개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나무 경쟁을 시키는 거예요.
예.
아,
저기 세 개 심어서.
아니, 세 개 심으면 뿌리가 있어서 더 못 자랄 텐데 경쟁해서 빨리 자라요?
어. 아니, 서로 경쟁해서 위로 올라가. 햇빛 보고. 나무가 계속 위로 올라가.
아, 뭐 햇빛 보고.
오,
그러니까 목재가 곧잖아요. 이렇게 직선으로. 그죠? 예.
오, 오, 이- 네네네.
서로 경쟁하기 때문에 햇빛 보려고 서로 위로만 올라가.
예.
위로.
아, 아우, 너무, 너무 재밌어.
이렇게 쭉쭉쭉쭉쭉쭉.
나무도 경쟁을 하는군요.
예, 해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 경쟁의 나무를 잘라 쓰고 또 남기고, 잘라 쓰고 남기는 거예요.
예. 어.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아,
아, 응.
연림이라는데 지금은
여기서, 여기?
그냥은 그 정도는
어.
네, 안녕하세요.
보는, 보는데 아니야.
저희가 이제 신립장군 아까 했죠. 곤지바위 지나서 그 다음에 우리 그 도서관 앞에 입구에 보고 여기 중턱에 오니까 여기 있어요.
네, 네.
사태봉 등산로 운동권 있어요.
어, 네,
이걸 왜 했냐면 여기가 원래 그 곤지암 근린공원이에요.
네,
공원이다 보니까
아,
네, 네, 네.
여기 보면 편편하잖아요. 그래서 시민들, 운동하라고 우리가 이런 시설물을 저희가 설치했고요.
음, 음,
더구나 여기가 이제 곤지암 시가지에서 얼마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 등산객들, 또 우리 저 시민들이 와서 뭐 산만 다니는 것도 그렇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와서 쉬라고 이렇게 체육시설을 우리가 여기 뭐 한 여섯 개 정도 했네요.
음, 음,
네, 그래가지고 이제 시민들 와가지고 쉬면서 여기서 잠깐 잠깐 휴식하라 해서, 그래서 이 공원은 우리가 쌈지공원, 소공원인데, 여기가 이제 공원 양지병이 이게 향기가 좋아요, 이게.
음, 네, 네, 예.
그래서 비워서 이 껍질, 이 껍질이 들어가, 이 쑥쑥 들어가, 이게.
아, 예.
육형제가 무슨 무슨 나무예요?
그래서 이제 육형제는 우선 굴참나무, 그 다음에 떡갈나무,
예, 예, 예,
떡갈나무.
신갈나무, 상수리,
예, 예.
어,
이거 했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졸참나무.
어, 졸참나무.
예, 그래서 이제 육형제 중에서
참나무.
예,
이게 지금 이제 우리가 요거 지금 제일 말씀드린 대로 코르크 병막이 뚜껑, 뚜껑, 뚜껑 들어가는 게 이 향기가 좋아요, 참나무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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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오래가.
음,
그러면 이제 그런 게 필요하면 산에 와서 이걸 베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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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워가지고, 예, 예.
음,
허가를 받아야 되겠지.
그래서 이 껍질, 이, 이 껍질도 굉장히 두꺼워요, 이게.
음, 음,
음,
그래서 요 굴참나무 특징은 우리 저 병막에 코르크에서
음,
어, 예, 예, 예.
이 향기가 좋아요. 눌러보면 이게 푹신푹신해, 지금.
네, 예, 예.
이게 들어가.
어, 뭐가 어때? 신갈나무라고요?
아, 자, 요거 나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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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참나무 중에서 하나가 또 있어요.
네.
신갈나무라고.
아, 예,
왜 신갈나무냐면 옛날에 어르신들은 집신이죠, 집신.
예, 예, 예.
집신에 물이 들어와요.
네네네.
그래서 이걸 신바닥에 깔아.
어, 집신에다 깔아요?
어, 집신에다가.
음, 예.
집신 밑에다 깔아. 그럼 여기서 물이, 물이 안 올라와요. 그래서 신발에 깔았다고 신갈나무예요.
아, 아, 그,
아, 신을
그래서 뭐,
이게, 이게 신갈나무.
깔아서 신갈나무.
예, 예, 이 신갈나무예요. 여기 떨어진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이파리를 집신 밑에다 깐다.
예, 이파리가 이렇게 된 거예요. 예, 깔았다.
아, 우선 과장님 한 말씀 해주세요.
제가 찍을게. 너무 고마워.
어, 축하합니다. 오늘 졸업하신 거 감사합니다. 예, 산에 잘 다니세요, 같이.
네.
예,
그럼요.
나도
네.
예,
똑같이
그럼요.
예, 예.
그럼요.
졸업했어요.
저희가 지금 두 시간 만에 아까 밑에 칠립장군도 들렸다가 입구에서 얘기했고요. 지금 드디어 정상을 저희가 왔어요. 여기 보시면 정상, 사태봉산 정상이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도서관을 시작해서 저희가 두 시간 만에 중간중간에 저희가 유튜브에 듣는데 여기 사태봉산 왔어요. 여기 오니까 좋은 게 이 사방이 다 보여요. 저 밑에 보면 중부 컨트리 클럽이라고 있고요. 이쪽에 도청 면사무소, 저쪽에 가니까 도청 올라가 있고 진, 진우리가 마을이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정상에 뭐 크게 볼 건 없는데 여기 정자, 정자 해놓고 의자 해놓고 또 곤지암에 대한 유래, 유래가 저렇게 또 돼 있네. 아까 말씀드린 곤지암 유래, 신립장군, 천오백구십이 년 신립장군에 대한 얘기가 쭉 나와요. 그래서 그거 했고요. 일단 뭐 더구나 여기 사태봉산 자체가 곤지암 근린공원이라 오늘도 많은 사람을 봤는데 다 좋아들 하셔요. 그래서 여기 시가지 곤지암 전설 역사에서 여기까지 한 시간 반이 올라와요. 그래서 저희는 좀 천천히 왔는데 오셨다가 주위 경치 돌아보고 계속 갈 수가 있어요. 여기 보면 이제 봉달, 봉당 골산도 갈 수 있고 불당 골산 쭉 갈 수가 있는데 저희가 오늘 여기까지만 가고요. 다음에 또 이어서 국수봉까지 갈 수도 있고 쭉 가서 저희가 갈 수 있는데.